충격 단독 소식입니다. 배우 이정진과 박해리가 KBS 뉴스 생방송 도중 전격적인 폭탄 발표를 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폭발 두 사람의 신라호텔에서 진행된 초특급 비밀 결혼 소식은 방송 중 이소정 앵커의 한마디로 분위기가 순식간에 뒤집히며 스튜디오를 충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평소 절제된 이미지로 알려진 이정진과 박해리의 깜짝 결혼 소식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고 방송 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앵커의 날카롭고도 재치있는 멘트가 결혼 발표의 충격을 더욱 극대화하며 뉴스 현장을 순식간에 화제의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생방송 중 벌어진 예측 불가능한 사건으로 기록되며 한국 연예계와 방송계를 흔드는 충격적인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정진과 박해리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 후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술렁였다. 생방송 중 이소정 앵커가 오늘 이 자리에 특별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모두 놀라실 준비가 되셨나요? 라고 말하자 카메라 뒤 스태프들의 표정도 순간 경직되었고 시청자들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어 공개된 신라호텔 결혼 사진과 함께 두 사람의 깜짝 결혼 소식이 전해지자 시청자들은 채널을 바꾸지 못한 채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팬들은 즉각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정말 믿을 수 없어. 두 사람이 이렇게 몰래 결혼하다니. KBS 뉴스 생방송이 이렇게 흥미진진할 줄 몰랐다. 등 다양한 댓글이 쏟아지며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신라호텔 결혼식의 위치와 시간, 드레스와 예복의 디자이너까지 추측하며 온라인을 뒤흔들었다. 언론에서도 이번 사건을 대서특필하며 단순 연예계 소식이 아닌 생방송 중 벌어진 초유의 사건으로 평가했다. 연예 전문 매체들은 평소 사생활을 철저히 지켜온 두 배우의 깜짝 결혼 발표는 한국 방송 역사에서도 손꼽힐 사건이라며 이번 뉴스의 충격도를 강조했다. 토크쇼와 라디오, 팟캐스트에서도 관련 이야기가 빠르게 확산되며 이정진과 박해리의 결혼 발표는 연예계뿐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화제로 떠올랐다. 한편 방송 후 스튜디오 현장에서는 관계자들이 흥분과 놀라움 속에서 인터뷰를 진행했다. 제작진은 생방송 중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다. 앵커와 출연진 모두 순간 당황했지만 최고의 리액션을 보여주었다고 전하며 이번 사건이 계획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했다. 앵커 이소정은 이어진 인터뷰에서 두 사람의 사랑과 결혼 소식이 이렇게 공개된 순간 모두가 함께 감동받았다며 자신의 멘트를 통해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킨 비하인드 스토리를 밝혔다. 결혼식 사진이 공개되면서 화제가 된 점 중 하나는 신라호텔이라는 장소였다.
고급 호텔에서 진행된 초특급 비밀 결혼은 단순히 연예 뉴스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호텔 내부 장식, 웨딩드레스와 턱시도의 세부 디자인, 초대된 소수의 지인 등 모든 것이 완벽히 기획된 이벤트처럼 보였지만 정작 생방송 중 공개되면서 예측 불가능한 스릴과 흥미를 배가시켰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방송 중 공개된 두 사람의 첫 만남과 연애 과정, 결혼 결정 과정에 대한 짧은 인터뷰였다. 이정진은 평생 함께할 사람을 만난 순간 모든 것을 감추고 싶지 않았다며 결혼의 이유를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박해리는 조용히 사랑을 키워오다 이렇게 공개할 수 있어 기쁘다고 밝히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사건 이후 연예계 내부에서는 이번 결혼 발표의 파급력과 기획 의도에 대한 다양한 분석이 이어졌다. 일부 관계자들은 생방송에서의 깜짝 공개는 팬들의 충격과 관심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으며, 또 다른 전문가는 두 배우가 보여준 완벽한 타이밍과 감정 표현은 앞으로 연예계에서 모방 사례로 남을 것이라고 전했다. 생방송 중 깜짝 결혼 발표가 전해지자 국내뿐 아니라 해외 한류 팬덤에서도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다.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소식을 공유하며 정말 믿을 수 없는 순간, KBS 뉴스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라는 댓글을 쏟아냈고, 한국어를 모르는 팬들도 번역 기능을 통해 현장의 충격과 감동을 함께 나누었다. 유튜브와 틱톡 등 영상 플랫폼에는 방송 화면을 캡처한 클립과 리액션 영상이 순식간에 확산되며 조회수가 수백만을 기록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앵커의 한마디와 두 배우의 미소, 결혼 사진을 활용한 밈을 제작하며 온라인 문화를 폭발시켰다. 스튜디오 내부에서는 생방송 직후에도 긴장감이 가시지 않았다. 제작진은 녹화 방송과 달리 생방송에서는 예상치 못한 반응을 관리해야 한다. 오늘처럼 폭탄 발표가 나올 줄은 몰랐다고 전하며 앵커와 출연진, 촬영팀 모두가 순간순간 전략을 즉시 조정했다고 밝혔다. 촬영 감독은 카메라 워킹과 화면 전환을 즉시 바꿔야 했고 멘트 하나하나가 뉴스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었다. 모두가 긴장했지만 결과적으로 최고의 장면이 나왔다고 밝혔다. 또한 방송사 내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분석하며 향후 생방송 중 발생 가능한 돌발 상황 대응 매뉴얼을 재정비할 계획이라고 한다.